창세기 이십구 장 십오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그리고 삼십일 절에서 마지막 삼십오 절까지 말씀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십오 절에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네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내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섬기리이다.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곳 사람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라반이 또 그의 여종 실바를 그의 딸 레아에게 시녀로 주었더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까? 삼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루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창세기를 읽으면서 늘 마음속에 드는 생각이 배울 점이 없다. 도대체가 이 이삭의 모습도 야곱의 모습도 배울 점이 없다. 오늘 뭐 아브라함의 이야기도 아침에 했습니다마는 그리 아브라함에게서 좋은 점, 뭐 배울 점을 별로 많이 발견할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성경에는 이렇게 사람들의 모습이 이렇게 적나라하게 그 연약한 인간의 그 죄성과 타락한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거든요. 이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얼마나 부패하고 연약한 존재인지, 그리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나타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삭이 하나님께로부터 분명히 약속의 말씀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네가 이제 너의 아내 리브가에게서 자식을 낳게 되지만 큰아들이 작은 아이를 섬기게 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 아브라함의 계보로부터 이삭에게로 이어졌던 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씨가 이제 야곱의 혈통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분명히 이삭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삭이 계속해서 에서를 편애를 하기 시작합니다. 에서에게 너무 많이 집착을 하는 거죠. 에서가 사냥꾼이고 가서 또 사냥하고 난 고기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음식을 조리를 하면 또 이삭이 그걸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뭐 그러면서 그냥 이 장남과 이 이삭이 완전히 이렇게 서로 막 응? 진짜 찰떡궁합으로 서로 탁 맞아가지고는 워낙에 이삭이 에서를 편애를 하게 되는데, 이런 편애 속에서 사실 에서는 참 이렇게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아주 버릇없는 그런 무례한 그런 어떤 모습으로 에서가 자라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아버지의 편애 속에서 야곱은 제대로 된 아버지의 사랑 못 받죠? 형한테 항상 무시당하면서 살아야 했던 그런 연약한 야곱입니다. 근데 야곱의 마음속에도 사실은 뭔가 좀 인정받고 싶고 아버지한테 잘했다고 칭찬 듣고 싶고 그런 마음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꾸 아버지는 이렇게 강하고 뭐 이렇게 사냥하고 하는 뭐 이 에서가 마음에 들어 하니까 야곱의 입장에서는 도무지 아버지의 마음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 자꾸 잔머리, 잔꾀를 부리는 법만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눈먼 아버지가 이제 자식에게 큰 축복을, 축복 기도를 해주려고 할 때, 그때 이제 어머니와 함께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그리고는 이제 내가 에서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아버지의 축복을 받게 됐고, 그리고 이제 이 사실을 알게 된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하니까 할 수 없이 야곱은 도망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 야곱은 사실 아버지 이삭이 부자니까요, 그 아버지 이삭의 재산을 물려받을 그런 욕심이 있었겠죠. 또 아버지 이삭에게 인정받아서 당당하게 이 집안을 계속해서 키워나갈 그런 욕심도 있었겠죠. 그러나 지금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이려고 하니 뭐 어떻게 방법이 있습니까? 도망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멀리 외삼촌 집으로 도망을 치게 되어졌으니 야곱에게 뭐가 남았습니까? 아무것도. 아버지의 인정 못 받았습니다. 어머니의 사랑 참 그때는 좋았지만 이제 이렇게 도망치고 나니 어머니의 사랑도 야곱에게는 이제 없, 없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아버지의 재산이 지금 야곱에게 있기를 합니까? 정말 야곱은 빈털터리, 아무것도 없는, 아버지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천덕꾸러기처럼 눈치만 보면서 살아가는 그런 연약한 모습으로 지금 외삼촌 집에 와서 이렇게 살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외삼촌 집에 가서 사는 동안에 이 야곱에게 새로운 소망이 생겼습니다. 야곱의 그 허전한 마음, 그 누구에게로부터도 채워지지 않았던 이 야곱의 허전한 마음, 아버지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란 이 야곱의 이 허전한 마음을 채워줄 수 있는 대상이 생겼습니다. 야곱이 라헬을 보았는데 라헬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지금까지 자기가 보았던 그 어떤 여성보다도 라헬이 매력적이었습니다. 심히 아리따웠습니다. 그런 라헬의 모습을 보는 순간 완전히 푹 사랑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자, 이런 마음으로 라헬을 사랑하고 있을 때 그때 외삼촌 라반이 상황을 쫙 보니까 아, 이 야곱이 생각보다 아주 양을 잘 친단 말이죠. 거기에 아주 특별한 재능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너를 이제부터 데리고 이제 우리 양떼를 치게 할 텐데 너 원하는 게 뭐냐? 라고 그렇게 야곱에게 외삼촌 라반이 물으니까 그때 야곱이 한 말이 뭐냐면, 내가 당신의 둘째 딸 라헬을 사랑하니까 내가 라헬을 위해서 칠 년 동안 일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라헬을 내 아내로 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실 라헬은 정말, 야곱은 정말 라헬과 결혼하고 싶었습니다. 정말 완전히 그냥 사랑에 눈이 멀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학자들의 여러 가지 그 시대를 다루고 있는 학자들의 글을 읽어보면 그 당시에 한 달에 이렇게 그 받는 품삯이 한 세겔이었다고 합니다. 한 달 동안 일을 하면. 그런데 여인을 자기의 아내로 데리고 오려면 보통 한 사십 세겔 정도의 돈을 주면 된답니다. 막 그렇다고 보면 그러면 대략적으로 생각해봐도 한 삼 년 정도만 열심히 일하면 그러면 레아를 충분히, 아, 라헬을 데려올 수 있는 그런 충분한 그런 어떤 본인의 어떤 그 노력이 충분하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칠 년 동안을 일하겠다. 내가 라헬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 라헬은 너무 소중한 사람이니까 그냥 이 년, 삼 년 갖고는 부족할 것 같고 내가 칠 년 동안 외삼촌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일을 할 테니 그러니 라헬을 내 아내로 주세요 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완전 라헬에게 푹 빠져서 지금까지 채워지지 않았던 자신의 그 마음속의 그 허전한 부분을 라헬을 통해서 채우려고 집착하고 있는 그런 야곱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야곱이 이렇게 딱 말을 하는데 여러분, 사람이 무언가에 집착을 하게 되면요, 그때부터 사기꾼의 먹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돈 만회해야 돼, 어? 어떻게든지 투자했던 손실을 다시 회복해야 돼, 이런 마음속에 집착이 생기면 그러면 사기꾼에게 그만 넘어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지금 외삼촌 라반에게 결국 이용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맙니다. 십팔 절에 보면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섬기리이다 라고 하니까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이게 결혼을 시켜주겠다는 말이 아니고요, 굉장히 애매한 말을 지금 하는 것입니다. 라반이 지금 이렇게 살짝 미끼를 던지면서 야곱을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꼼수를 지금 라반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드디어 첫날 밤을 보냈습니다. 야곱은 정말로 라반과 함께하기를, 야곱은 라헬과 함께하기를 원했는데요. 그래서 얼마나 원했는지 이십일 절에 보면 야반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는 표현을 씁니다. 많은 구약학자들이 이 야곱의 표현이 굉장히 무식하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주 그 이렇게 사람이 품격이 없는, 그냥 덮어놓고 첫날 밤을 같이 지내고 싶어하는, 육체의 관계를 가지고 싶어하는 그런 야곱의 열망이 지금 이 표현 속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고 하는 이런 표현을 지금 쓰고 있는 것입니다. 온통 머릿속에는, 야곱의 마음속에는 그저 이 라헬과 함께하고 싶은, 라헬과 동침하고 싶은 그런 생각밖에는 지금 없는 그런 야곱의 연약한 인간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제 결혼을 하게 되어지는데, 첫날 밤 치르기 전에 이 관례에 따라서 같이 이제 술 먹고 뭐 잔치하고 뭐 이런 와중에 뭐 라반이 얼마나 야곱에게 술을 충분히 먹였겠습니까? 그렇게 실컷 술을 먹여가지고는, 그리고는 이제 첫날 밤을 치르고 나서 아침에 일어나 보니 자기는 라헬인 줄 알고 첫날 밤을 보내는데 일어나 보니 라헬이 아니고 레아더라 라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그렇게 기쁨을 주고 행복을 줄 라헬, 내가 결혼만 하면 진짜 내 인생은 행복할 거라고 생각했던 야곱이 하룻밤 자고 일어났더니 행복은 온데간데 없고 레아만 있는 이런 모습을 지금 야곱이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마음속에 집착하고 그렇게 라헬을 절 사모했는데, 그런데 이제 이런 결과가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외삼촌에게 그 다음날 가서 따집니다. 외삼촌, 어떻게 나를 이렇게 속일 수가 있습니까? 어? 외삼촌이 나를 속이시면 어찌 됨이니까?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사실 여기 속이다라는 이 표현이요, 사실은 이 야곱에게 있어서는 이 아킬레스건이었습니다. 야곱이 자기 아버지 이삭을 속였거든요. 속였습니다. 눈먼 아버지를, 캄캄한 어두움 속에 있는 아버지를 속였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속였기 때문에 지금 자기가 속인 대로 지금 자신이 외삼촌에게 속임을 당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 자신이 지은 죄가 있다 보니 자책하는 마음에 그만 이 현실을 납득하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어떤 주석가는 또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아니, 어? 이제 레아가 아침에 야곱이 일어나서, 아니 내가 분명히 라헬이라고 했을 때, 라헬 라헬이라고 불렀을 때, 음? 당신이 분명히 네라고 대답을 해놓고 보니까 이 라헬이 아니고 레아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막 이제 소리를 질렀겠죠. 그랬을 때, 그랬을 때 그 레아가 그 야곱을 향해서, 당신도 당신의 아버지가 당신을 향해서 에서지, 너 에서 맞지? 에서야, 에서야 할 때 거기에 예라고 대답하지 않았어요 라고 그렇게 주석가가 그렇게 그 상황을 글로 쓴 부분이 있는데, 예, 일리가 있습니다. 어쨌건 간에 뭐 레아가 그 일을 알았건 몰랐던 간 어쨌든지 간에 야곱에게 있어서는 결정적으로 자신이 잘못했던 약점이 있다 보니 이 일을 겪으면서 할 수 없이 이 상황을 받아들일 수밖에는 없는, 그래서 그렇게 라헬을 간절하게 소망했지만 오히려 이용당하고 상처받고 속임을 당하는 이런 상황이 되어졌습니다. 그리하여 또다시 이제 라헬과 결혼한 이후에 라헬을 위해서 칠 년을 더 일하면서 그렇게 외삼촌에게 속아서 오랜 세월을 보내야 되는 그런 모습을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사실 그렇게 라헬과 오래도록 함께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야곱에게서 라헬이 일찍 죽게 됨으로써 야곱은 또다시 절망하게 되어지고요. 그 야곱의 절망은, 그 야곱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었던 야곱의 그 허전한 가슴은 결국 이 라헬의 죽음으로 인하여 채워지지 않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요셉에게 집착을 하게 되었는데 요셉마저도 잃게 되어지니 마지막으로 남은 것은 베냐민이었죠. 그런데 그 베냐민마저도 이제 흉년이 들면서 할 수 없이 애굽의 총리가 그 베냐민을 데리고 와야 한다라는 말에 결국 창세기 사십삼 장에 넘어가 보면 야곱이 이 베냐민을 포기하는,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라고 말하면서 그 베냐민까지 포기하는, 그래서 정말 마음속에 채워지지 않는 이 야곱의 이 허전한 가슴을 무언가 아버지의 인정을 통해서 채워보려고 했고, 장자의 축복을 통해서 채워보려고 했고, 라헬을 통해서 채워보려고 했고, 라헬이 죽자 요셉에게서, 베냐민에게서 채워보려고 끝까지 인간에게 집착하지만 결국 야곱의 마음속에 있는 그 허전함은 결국 해소되지 않는, 그래서 그렇게 늘 허전한 가슴으로 인생을 살아야 했던 그런 야곱의 연약한 모습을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 또 새로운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 여인의 이름은 레아입니다. 자, 이 레아는 사실 늘 여동생과 함께 있으면서 여동생에게 가려서, 자기 동생에게 가려서 빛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성경에 표현되어져 있는 부분을 보면 레아는 안력이, 그러니까 눈이 좋지 못하고, 그리고 반면에 이 음, 라헬은 곱고 아리따웠다라고 이렇게 십칠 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 시력이 약하다라는 이 표현을 썼으면 반대로 라헬은 시력이 좋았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지를 않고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웠다라는 이 표현이 이상하게 서로 함께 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학자들은 단지 레아가 눈이 어두운 정도가 아니라 눈에 심각한 장애가 있었거나 아니면 태어날 때부터 눈에 무슨 흉한 그런 어떤 모습이 있었던 것 같다라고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자, 어쨌든 레아는 분명히 핸디캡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 자기 동생 라헬은 너무 예뻐서 남자들의 관심의 대상이 되는데 레아는 관심을 가진 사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자, 사실 야곱이 말이죠, 나는 라헬을 너무 사랑하니까 라헬을 제 아내로 주십시오 라고 정식으로 요청했을 때 이 아버지 라반의 입장에서는 야, 큰딸부터 빨리 치워야 되는데, 야, 이 큰딸을 시집 좀 보내야 되는데, 문제는 아무도 나서지를 않았습니다. 아무도 아무도 이 레아를 자신의 아내로 삼겠다고 나서는 이가 없었단 말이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레아가 정말 사람들에게 외면당하는 그런 불쌍한, 사랑받지 못하는 여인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느끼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사랑받지 못하는 레아, 여러분 라반이 어떻게 처리합니까? 라반이 레아가 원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라반은 야곱을 이용하기 위해서, 야곱을 이용해서 그래서 자신의 재산을 증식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레아를 야곱의 침실로 보냅니다. 그래서 야곱이 레아로 하여금 라헬의 시늉을 하게 하고요. 그리고는 가서 야곱의 사실은 첫 번째 부인이면서도 불구하고 전혀 야곱에게 사랑받지 못하는, 일평생 동안 야곱을 그리워하면서 살아야 하는, 동생에 대한 열등감 때문에 괴로워하면서 살아야 되는, 결혼하기 전에도 항상 동생의 그늘에 가려서 살아야 했던 이 레아가 결혼하고 나서는 더더욱이 남편에게 미움을 당하고 남편을 속인 여자가 되어졌고, 아버지가 자기를 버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야곱에게 시집을 오게 된 건데 정말 누구도 원하지 않는 불쌍한 여인으로 살아야 했던 이 레아의 기구한 이 운명. 그러다 보니 레아의 마음속에도 집착이 있었습니다. 채워지지 않는 마음을 채우기 위해서 이 레아가 말이죠, 야곱에게 얼마나 얼마나 집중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냥 야곱이 찾아, 야곱이 내 마음속에, 야곱이 나를 좀 바라봐 주기를 바라는, 야곱이 좀 나를 사랑해 주기를 원하는 그런 간절한 갈망이 지금 레아에게 나타나는데요. 자, 본문 삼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루벤이라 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사실 이 루벤, 보라 아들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표현은 뭐냐면 보라 아들이다. 야곱을, 자기, 야곱을 향해서, 자기 남편을 향해서 보세요, 아들이 태어났어요, 좀 봐주세요, 좀 아들이 태어났어요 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니 얼마나 지금 이 야곱이, 이 라헬이 어떻게든 자식을 통해서 야곱의 사랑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열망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도 남편이 사랑을 해주질 않습니다. 자, 그러던 사이에 이제 둘째가 태어납니다. 삼십삼 절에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이 시므온이라는 말은 듣는다라는 뜻입니다. 이 말은 지금 이 라헬의, 이 레아의 입장에서는 이제 내가 둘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 야곱이 내 말 좀 들어주겠지, 이제부터는 내 말에 귀를 좀 기울여 주겠지. 그래서 그 아들의 이름을 시므온이라고 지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셋째 아들을 또 낳고는요, 그 아들의 이름을 뭐라고 부르냐면 레위라고 부릅니다. 레위라는 뜻은 연합하다, 딱 붙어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름을 지으면서 이제 내가 아들을 셋이나 낳았으니 내 남편이 나에게 좀 붙어 있어 주겠지. 남편이 지금 내 곁에 딱 좀 붙어 있어 주겠지. 그 마음속에 그 절절한 그 인간에 대한 집착, 남편에 대한 그 집착이 지금 이런 어떤 이 아이를 낳고 이름을 짓는 이런 모습 속에서 계속해서 레아에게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레아가 이런 상황에서 네 번째 아이를 낳고 난 다음에는 달라집니다. 그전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돌봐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하나님이 나를 돌보셨다. 이 레아의 마음속에 계신 하나님은 그저 자기가 사랑하는 야곱에게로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하나님, 자기가 원하는 남편을 소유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하나님. 지금 레아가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입니다. 내가 소원하는 건 내 남편인데 내 남편과 좀 더 사랑할 수 있도록 좀 하나님 좀 어떻게 좀 해봐줘요. 이게 레아의 신앙이었던 것입니다. 그랬던 레아가 이제 마지막으로 넷째 아들을 낳으면서 상당히 다른 반응을 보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그 아들의 이름을 찬송한다라는 뜻으로 유다다라고 이름을 지으면서 이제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라고 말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넷째를 낳았을 때 레아가 달라졌습니다. 레아의 마음속에 뭔가 깊은 깨달음이 왔습니다. 이 아이가 보통 아이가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씨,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보내주실 메시아가 탄생할 그 혈통이 바로 이 아이구나. 야곱에게 많은 아들들이 있지만 이 유다가 바로 그 아이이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레아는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드디어 레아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는 계속해서 레아가 내 남편, 내 남편, 내 남편 했지만 여기 이 본문에 와서는 레아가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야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야곱이 그렇게 라헬, 라헬, 라헬 하다가 요셉, 요셉, 요셉 하다가 그리고는 베냐민, 베냐민, 베냐민 하다가 이제 창세기 사십삼 장 십삼, 십사 절에 가면 야곱이 이제는 자신의 아들 베냐민을 내놓습니다. 데리고 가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러리로다 라고 하면서 그때 야곱이 뭐라고 말하냐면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라는 말이, 그게 이제 창세기 사십삼 장 십사 절에 보면 야곱의 고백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도 마찬가지로 지금 레아가 여기에서 유다를 낳으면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내 인생의 진정한 만족과 기쁨은 내 남편이 아니고 내 자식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래서 레아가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류의 구원자를 보내주시는 그 자비로우신 하나님, 이 유다의 후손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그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레아가 진정으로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는 것처럼 야곱도 마찬가지로 베냐민을 떠나보내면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면서 더 이상 요셉도 라헬도 베냐민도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순간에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레아와 라헬이라는 이 불행한 두 사람의 이야기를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정말 어떻게 이렇게까지 집착하면서 살 수밖에 없었을까? 그들은 사랑받기를 원했지만 사랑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채워보려고 이렇게 집착하지만 집착하면 할수록 더 깊은 상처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깨닫기 시작합니다. 내 인생의 이 허전함을 해결할 분은 하나님밖에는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 사람과 내가 결혼만 하면, 내가 사랑하는 저 사람과 내가 함께 있기만 하면 내 인생에 진정한 만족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아니었습니다. 둘 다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우리 주님이 내 남편이 되실 때, 주님이 내 신랑이 되실 때, 그때 내게 진정한 참 평화와 만족이 있다는 사실을 그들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사람에게 집착하지 마세요. 여러분, 사람에게 집착하지 마세요. 결혼한다고 해서 꼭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물론 결혼하지 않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더 좋은 면이 많습니다. 그러나 결혼한다고 해서 꼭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주실 분은 주님 밖에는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고 하나님 바라볼 때 우리의 인생에 진정한 행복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 주님 바라보고 우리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 의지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참된 만족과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게 하소서. 야곱이 얼마나 힘들게 살았을까? 레아가 얼마나 힘들게 살았을까? 얼마나 얼마나 인간을 의지하면서 상처받으면서 살았을까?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도 그렇게 살아왔던 연약한 인생입니다. 하지만 이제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우리 주님을 소망으로 삼고 우리 주님을 우리의 신랑 삼고 주님 바라보고 의지하며 참된 만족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 주님, 이제 우리가 성찬 예식을 거행하고자 하오니 이곳에 우리 주님 임재하여 주시고 은혜가 넘치게 하소서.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